난 유패라고 함! 아, 여러분들은 모르실 겁니다. 제가 오프닝만으로 영상을 3번 날리고, 그리고 이제 한 번 영상은 그냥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영상을 날리고, 그 다음에 한 번 영상을 좀 제대로 찍으려고 했더니만 용량이 모자라요. 그놈의 망할 <laughs> 테마 없는 영상 때문에, 그놈의 테마 없는 영상 때문에 용량이 모자라가지고 네, 다시 또 찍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제목을 아시다시피 오늘 정상이 아니지만 최대한 정상을 찍어볼게요. 일단 제목을 보시다시피 우리 집에 있는 금지를 찾아서라는 영상인데요. 이 영상 같은 경우는 그 말 그대로 그 집에 그냥 대충 돌아다니는, 아, 맞다! 이 카드가 있었지 하면서 여러분들이 아주 오랜만에 보시는 카드들을 직접 보시면서 제가 직접 설명하는 영상이 될 겁니다. 아마 나중 가면 우리 집에 있는 로리 카드를 찾아서라는 영상도 좀 찾게 될 것이에요. 아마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 복주머니 테마를 좀 제가 좀 약간 모티브로 많이 봤어요. 이 복주머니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뭐냐 100 몇 화까지 찍으면서 이제 좀 장기 컨텐츠를 좀 찍었던 영상인데, 이게 아쉽게도 여러분들이 이제 슬슬 뭐냐 이게 인기도 많이 떨어지고 여러분들 이게 왜 찍냐 싶은 뭐냐 좀 반응이 보이기 때문에 한동안 안 찍었다가, 네, 복주머니 이제 2기로 좀 뭐냐 좀 테마를 다시 살리려고 했었으나 그거는 제가 그냥 편집 기능을 좀 배우고 그때 이제 좀 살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오늘 찍으려서 편집 필요 없이 그냥 제 그냥 마약감으로 그냥 찍어도 되는 테마 있는 영상, <laughs> 테마 없는 영상이 아니라 테마 있는 영상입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준비한 카드들이 이제 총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의 이제 금지 카드를 준비해 놔봤어요. 그들 이제 그나마 이제 금지 카드가 좀 잘 보이면서 그나마 제가 잘 썼던 카드들이고 잘 안 쓴 카드도 있긴 한데 뭐 어쨌든 최대한 그냥 잘 썼던 카드들이고 제가 좀 아까웠던 카드들이 좀 이제 좀 주로 이제 좀 준비를 해둔 무슨 그냥 9장밖에 안 보였어요. 금지가 다 사라졌어. 히구루미는 예전에 뭐였냐 화염을 돌아가면서 이제 라이터를 태우면서 이제 뭐 화로 태운 적이 있었고, 그리고 뭐였냐 심판 같은 경우는 심판 먹으라면서 그냥 쫙 뭐냐 번개 치면서 화라락 하면서 없애버렸고, 병실러버려라 하면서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뭐냐, 네, 제가 잔말이 좀 길었군요. 하긴 뭐 내 영상이 그렇지 뭐. 일단 넘버 9! 라바르바로 체인입니다. 라바르바로 체인. 아, 이 카드. 이 라바르바로 체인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잘 쓰던 카드 중 하나입니다. 아니, 잘 쓰다 못해 저 말고도 웬만한 4축대 맞춘 사람들한테는 무조건 다 쓰던 카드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4축이면 무조건 하나 들어갔던 카드가 바로 이 라바라바로 체인입니다.
아, 이건 참 정말 이제 뭐냐 금지돼서 정말 이제 안타까웠던 카드 중 하나인데, 그리고 이제 금지돼서 빨리 팔았었던 카드야. <laughs> 금지되면서 빨리 팔았었던 카드야. 이거 금지되기 전까지 만 얼마까지 했던 카드인데, 그만큼 이제 뭐냐 가치성이 높았던 카드인데, 이 라바라바의 체인 같은 게 뭐냐 왜 금지가 이제 됐냐 분들 중에서 이제 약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 분을 위해서 효과를 간단히 좀 소개한다면, 일단 첫 번째 소재를 제거하고 이제 효과 발동하는 것 중 하나가, 일단은 이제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그 다음에 덱에서 몬스터 카드 한 장을 덱 맨 위로 올립니다. 어느 분께서는 이제 두 번째 효과가 좋다 생각하시고, 어떤 분에서 첫 번째 카드가 이제 좋다 생각하시는데, 보통은 전부 다 이제 첫 번째 카드가 좋다고 생각, 첫 번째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왜냐? 소재를 제거하고 어리석은 매장 효과를 그냥 발동시키는 겁니다. 소재만 제거하면. 이러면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덱에서 묘지로 보냈을 때 효과를 발동시키는 섀도우 미스트, 그 다음에 묘지에 있으면 별 콤보를 다 할 수 있는 인페르니티, 그리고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해서 덱을 또 압축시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서 또 효과를 발동시키는 것이 무수히 많기 때문에 이 라바라바의 심지어 사축은 그런 카드가 넘쳐나기 때문에 이 라바라바의 체인이 이제 뭐냐 신의 카드 중 하나였는데, 뭐 어찌 보면 당연히 금지를 먹었다 했던 카드 중 하나입니다. 아, 그런데 아깝게 아까워요. <laughs> 이 중에서는 카드 한 장 뭐냐 이거 에레타 먹어가지고 나왔으면 좀 좋을 것 같은 이제 카드 중 하나고요. 에레타 먹어도 아마 사람들이 많이 쓸 거예요. 왜냐면 이 밑에 걸로 또 콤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laughs> 이걸로 또 이제 콤보 해가지고 별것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라바라바의 체인은 제가 좀 안타까워서 이렇게 또 소개를 해봤고요. 그 다음 카드는 아마 이제 저희 오시즈 금지에서 지금 뭐냐 지금 금지를 먹고 있는 구신노덴입니다. 이 구신노덴 이거 같은 저는 이제 별로 쓰지를 못했어요. 하지만 확실히 그때 뭐냐 느꼈던 건, 그때 잠깐 쓰던 걸로 확실히 느꼈던 거는 이거 금지를 먹었어야 돼. 이건 금지를 잘 먹었던 카드예요. 현재 제가 맨날 이제 뭐냐 AA랑 뜨면서, 여러분들 유기프로 영상 보시면 아시다시피 AA랑 뜨면서 구신노덴 보면 맨날 나가는데 효과 자체가 너무 좋아요. 이게 이제 특선에 성공했을 때예요. 그러니까 엑스트라 덱에서 특선도 아닌 그냥 특선에 성공했을 때 효과를 발동하는 겁니다. 말이 돼요 이게? 융합 몬스터가 그런 효과를 갖고 있어요. 보통 이제 융합 몬스터는 자신이 엑스트라 덱에서 이제 소환했을 때 효과를 발동시키는 게 뭐 이제 보통 이제 기본입니다. 하지만 구신노덴은 그랬던 걸 다 씹어먹었어요. 심지어 뭐였지? 레벨 4 이하의 몬스터구나 다행히도. 근데 레벨 4 이하의 몬스터도 뭐 하긴 뭐 이거 구신노덴 소환시켜가지고 섀도우 미스트 특산시킨 다음에 섀도우 미스트 효과 무효되지만 그걸 또 엑시즈 시켜가지고 라바라바 체인 나오고, 네, 여기다 라바라바 체인 올리고 거기 다음에 섀도우 미스트 소재 제거하고 또 묘지로 보내고 섀도우 미스트 효과 발동시키고 묘지로 보낸 카드 효과 또 발동시키고 이런 콤보를 또 했기 때문에, 게다가 구신노덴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쓰던 게 소환시키고 4짜리 몬스터 소환시킨 다음에 포톨레마이오스, 포톨레마이우스도 이제 금지 카드 중 하나인데, 네, 여러분들 그 가장 많이 보셨을 거예요. 사축 덱에 전부 들어갔던 좀 카드가 바로 구신노덴과 라바라바르친과 포톨레마이우스. 그건 만들어지면 안 됐던 테마였어. <laughs> 솔직히 말하자면 포톨레마이우스. 구신노덴이 나와가지고 이제 레벨 4짜리 몬스터를 한 장 묘지에서 하나 특산시켜줍니다. 게다가 소환시키는 거 매우 쉬운 게 그냥 Insert Fusion 효과 발동시키면 돼요. 그래서 그 Insert Fusion이 그때 제한 먹었었는데 구신노덴 때문에 효과를 발동시켜서 Insert Fusion을 1000라이프 집으로 특산이 됩니다. 구신노덴 효과를 발동시켜서 레벨 4짜리 몬스터 또 나와주고요. 그리고 레벨 4짜리 몬스터 이렇게 나와주면 우리 뭐냐 충마 0 1판입니다. 아니 0판입니다. 어째 이렇게 레벨 4짜리 몬스터 나오고 아마 효과가 무효될 거예요. 아마 이제 뭐냐 티르돈 충마 같은 경우는 이제 효과가 무효된 치고는 이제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게 유저 엑시즈 한 다음에 포톨레마이우스 이렇게 위에 딱 올려줍니다. 포톨레마이우스 효과가 발동돼가지고 이제 소재 하나를 또 이제 뭐냐 4짜리 하나를 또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 턴에 갑자기 이제 소재를 제거해서 외신 라일락 같은 거 나오던가, 아니면 이제 소재가 나만 돌면 그냥 자신 턴에 노바 인피니티. 여러분들 가장 극혐했던 카드 콤보 중 하나일 겁니다. 노바 인피니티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이제 구신노덴 그때 아마 금지 먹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뭐 그래도 구신노덴 제가 이제 마지막까지 뭐였지? 무슨 충엄마였지? EM 충엄마였나? 해가지고 그때 맞췄을 때 아주 인성을 이제 잘 즐겼던 카드 중 하나인데, 그래도 이제 금지 카드라서 좀 아쉽긴 하지만 뭐 당했던 카드라고 이제 생각하는 거고요. 근데 그 다음 카드는 그냥 이제 네 가지 다섯 개 할 건데, 바로 여기는 정용 테마입니다. 이 정용 테마. 저는 이거 제한인 시절에 겨우 한번 좀 뭐냐 손에 좀 만져보고 바로 금지 갔어요. 이 정용은 처음 나왔을 때 정말 비쌌습니다. 일반인은 절대 구할 수 없는 카드였고, 일반인은 이거 견제하느라 정말 이제 고생했던 카드 뭐냐 테마 중 하나인데, 원래 이 정령은 만들어진 목적이 이 속성을 그냥 도와주는 용도로 이제 나왔던 카드예요. 그러니까 이제 폭정량 같은 경우에도 이제 효과를 자세히 보면 화염 속성이랑 그런 다음에 이 카드를 이제 뭐냐 그러니까 화염 속성이랑 그 다음에 이제 드래곤 한 장 제외시켜서 특산시키는거나, 아니면 이제 화염 속성이 이 카드의 묘지를 보내고 효과를 발동시키는 게 이제 대부분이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뭐냐 코나미가 이제 거쪽에서 이제 실수를 한 게 화염족이랑 이 카드를 이제 묘지로 보내거나 아니면 화염 속성만 제외시키는 뭐 그런 효과를 갖고 있는 걸 화염 속성이랑 아니면 드래곤족 이제 뭐냐 그걸 제외시키면 소환이 가능한 콤보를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사람들이 잠시만 이거 그냥 네 가지 그냥 다 섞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이렇게 네 가지 다 섞으면서 나온 카드가 정용덱입니다.
원래는 그냥 서브 테마로 그냥 도와주는 용도로 나왔으나 사람들이 잠깐만 이거 섞어도 되겠네 하면서 그냥 세 장을 다 섞어서 만들어진 게 정룡 덱입니다. 원래는 그 덱은 그냥 도와주는 용도였으나 사람들이 그 덱으로 만들어버리는 게 문제가 돼버렸던 거죠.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정령을 이렇게 들어가는데, 근데 이게 콤보가 너무 사기였어요, 그 당시. 이게 이제 정령 하나 패에서 소환시킬 때 두 장을 이제 드래곤즈 두 장을 제외시키는데, 얘 두 장을 제외시키잖아요. 그러면 또 얘는 제외됐을 때 효과를 또 발동합니다. 얘네가 제외됐을 때 아마 효과를 뭐 발동했었지? 뭐냐. 이 카드 제외됐을 때 덱에서 드래곤즈 땅 속성 몬스터를 패놓는다. 맞아. 이것들이 제외가 되면요. 그러니까 이제 폭정령을 소환시킬 때 얘네 둘을 제외시킵니다. 그러면 얘네 효과를 발동시켜서 여기는 이제 암정룡이랑, 맞나? 암정룡이랑 남정룡을 다시 한번 이제 두 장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 두 장 가져온 것 중에서 이제 그냥 얘 효과를 발동을 시켜서 폭정령이랑 이제 다른 이제 정령 제외시키고, 그러면 이제 폭정령을 또 다시 또 가져올 수가 있죠. 그럼 레벨 7짜리 몬스터 두 장 있기 때문에 이 두 장 엑시즈 해가지고 비가이가 나옵니다. 아마 그때 비가이가 제한이 있을 거예요. 제한인가 그랬을 거예요. 비가이 나오고 환상속이 나오고 이제 7축 최강 몬스터 이제 다나 쫙 짜라락 나왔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정령이 이제 뭐냐 대회를 나가면 정령이 70 몇 퍼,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뭐냐 그걸 이제 막기 위해서 나왔던 카드들이 이제 그때 그렇게 해서 나왔던 카드들이 이제 정령을 막기 위해서 나왔던 카드들이 4대 천왕이 생겼어요. 이 정령 때문에 4대 천왕이 또 뭐냐 신 4대 천왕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9 4대 천왕으로 이제 가제트 이제 뭐냐 카오스 때 뭐 이런 카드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신 4대 천왕으로 정령, 염성, 이게 여기 이때 염성이 4대 천왕이 들어갔어요. 왜냐면 이런 게 벨즈랑 그 다음에 이제 뭐냐 마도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정령 있잖아요. 이 테마를 막기 위해서 이제 뭐냐 여기는 벨즈가 들어갔습니다. 벨즈 5편 같은 경우는 레벨 5 이상의 몬스터는 특산을 못하기 때문에 이게 정령의 때 이제 극악의 상성이었고, 이제 근데 이제 벨즈도 날뛰니까 벨즈를 막다 보니까 근데 또 생긴 게 바로 염성입니다. 염성은 이제 4축이면 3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4축 콤보가 이제 또 돈만 많이 지르면 그 당시엔 정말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염성이 또 벨즈를 견제하고, 그 와중 마도는 그냥 셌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심판이 금지된 그때 그 마도 덱이 맞습니다. 마도는 그냥 셌어요. 그땐 그랬어요. 해가지고 이렇게 4대 천왕이 있었는데 이 정령 때문에 이렇게 또 4대 천왕이 생기고 이 정령이 준제한을 먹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 그 코나미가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이게 준제한을 시킵니다. 근데 이 준제한을 시켰는데 사람들이 오히려 되게 더 좋아져 버려요. <laughs> 어이가 없는 게 사람들이 그 당시 이제 정령을 세 장씩 쫙쫙 집어넣어가지고 그냥 이제 17만원 덱짜리, 15만원짜리 덱짜리 이렇게 만들어준다면 준제한이 되면서 두 장을 집어넣는데 여기서 이제 카드 이제 여기는 속성마다 이제 도와주는 카드들을 몇 개씩 드래곤적으로 집어넣습니다. 근데 이게 콤보가 너무 좋아져서 이번에 4-7을 해가지고 이제 11짜리 성태룡이 그냥 두 장이 짝짝 나오고, 하여튼 별 이상한 콤보가 다 나왔어요. 준잔 때는. 그리고 그 당시 이제 뭐냐 해피 제가 이제 뭐냐 누구였지? 그렇지, 여기는 이제 남정용이라도 콤보하면서 해피가 이제 뭐냐 해피 정령이 나와주고, 그 다음에 땅 속성은 이제 그 당시엔 그때 별로 없었는데 아마 이제 그때 이제 땅 속성으로 이제 땅 속성 이제 락덱, 그러니까 이제 뭐냐 그거 이제 완전 이제 필드를 그냥 멈추게 만드는 덱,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많았어요. 그냥 여기는 발체도 그냥 라바라바라도 들어갔었고 그냥 화염 속성 이거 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때부터 이제 정룡의 이제 의미가 좀 있을 때 그때 준잔부터 정룡의 의미가 점점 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무제 시절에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이제 덱을 다 섞었더니만 준제가 되면서 그나마 이제 의미가 생기는데, 그러면서 의미가 생기다 보니까 준제되면서 덱이 오히려 더 좋아져 버려요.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제 섞다 보니까 더 좋아지고, 그래서 이제 코나미가 안 되겠다 이제 그때 이제 제한으로 만들었더니만 순서로 갔어요. 무제, 그 다음에 그때 아마 꼬마정이 바로 금지가 됐을 텐데, 무제, 준제, 제한, 그리고 금지까지 갔었는데, 제한이었을 때는 그나마 이제 뭐냐 우승덱에 적었으나 그래도 이제 뭐냐 상 1tier로 이제 뭐냐 자리 잡았던 게 바로 정룡입니다. 제한을 갔는데도 그때 나왔던 게 이제 백룡 정룡이었나? 백룡 정룡에다가 하여튼 별 이상한 거 많이 나왔어요. 어떻게든 이제 정룡을 지키면서 다른 드래곤족을 제외시키고, 그 다음에 정룡을 제외시켜가지고 이제 가져오면 다시 제외된 걸 다시 하면 가져오고 별 콤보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콤보를 하다가 왜 갑자기 이제 제한이었는데, 근데 그나마 그래도 그 당시 이제 제한까지 갔으니까 이제 뭐냐 정룡이 50%, 왜 별거 50% 이렇게 몇 퍼 몇 퍼 이렇게 됐어서 이렇게 좀 원활하게 다시 이제 듀얼판이 돌아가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금지로 확 갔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펜듈럼이 그때 나왔어요. 이게 이제 그나마 날뛰는 시절이 엑시즈 시대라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냐 유야 시절로 이제 펜듈럼이 나오는데, 그때 마침 흑룡이 또 이제 테마가 갑자기 도와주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냐 흑룡의 이제 새로운 융합 카드에다가 별 이제 뭐냐 갑자기 7초 콤보가 떠나면서 정룡이 미쳐 날뛰려고 하니까 코나미 쪽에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때 이제 할 때 그때 금지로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꼬마 정령들이 무죄가 됩니다. <laughs> 꼬마 정령은 나오자마자 바로 이제 뭐냐 세트 자체로 그냥 금지가 됐었는데 그걸 다시 그냥 무죄로 풀어져 버려요. 왜냐면 정령이 금지가 돼버렸으니까 뭐하러 그걸 뭐냐 금지시킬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하면서 이제 정령을 이제 뭐냐 꼬마 정령이 풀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냐 금지가 된 카드 중 하나인데, 금지 카드 중 이제 카드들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때 뭐냐 전성기였던 EMEM, 그러니까 이제 모든 이제 뭐냐 대회판 때 100%를 이제 자랑했던 그 EMEM 덱을 패만 잘 잡히면 그 EMEM을 이겼던 덱이 바로 이 덱입니다. 그때 정말 놀랐어요. 아무리 정룡이어도 EMEM을 못 이겼지 하겠더니만 EMEM을 이기더라고요, 얘가.
부활하면 이제 뭐냐 또 이제 티어 아무리 높여가도 여러분들이 정령이 못 올라가는 시작해도 아마 정령이 풀려도 1.5 티어 간다는 1.5 tier는 무조건 간다 제가 이제 장담을 갑니다. 네, 그 정도로 이제 정령 무서워요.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정령을 좀 많이 소개해봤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길게 소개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나머지는 소개할 게 없어요. <laughs> 남은 카드를 해봤자 천사의 자비. 아, 이거 실드 빼야지. 천사의 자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장을 드로우하고 2장을 버린다. 이 얼마나 사기적인 카드입니까? 3장을 드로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2장을 이제 폐의 좌절이었나? 그거 2장을 버리고 2장을 드러나 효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폐의 좌절이었나? 아, 몰라 몰라. <laughs> 그 다음에 암흑계의 거래도 이제 카드 한 장 들어왔는데 그건 카드 한 장만 들어오고 카드 한 장도 버리기 때문에 이를 오히려 아드가나 이제 버려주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3장을 드로우하고 거기서 아 내가 버리고 싶은 거 이제 2장만 버려주면 그다음에 그때 그리고 2장을 그냥 버립니다. 뭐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금지가 된 이유 중 하나고요. 그 다음에 짓궂은 쌍둥이 악마. 얘 같은 경우는 1000life를 지불하고 상대편 무작위 한 장을 버리고 다시 한번 선택해서 버린다. 상대 패를 보고 상대 딱 패를 봅니다. 패를 봤더니 막 통고가 있어요. <gasps> 아니 님 통고가 있네 하면서 통고를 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패를 딱 이제 아, 내 통고하면서 뭐냐면 갑자기 짓궂은 악마 또 한 마리가 또 뿅 한번 남아서 아 당신 또 그 통고가 더 있군요 하면서 또 통고를 또 버립니다. 이게 얼마나 얄밉습니까? 정말 이름을 잘 지어서 짓궂은 쌍둥이 악마. 이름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 이제 금지를 먹은 이유가 아마 그거겠죠. 상대 패를 보고 상대가 이제 뭐냐 좋은 이제 패가 나왔을 경우 그걸 이제 그냥 버려가지고 상대 패를 꼬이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금지가 된 거겠죠. 아까 좀 약간 좀 코가 좀 나왔는데 제가 이제 마스크를 쓴 이유가 바로 이 코 때문인데 코가 좀 보였네요. 죄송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마음의 변화입니다. 내 마음이 변해버렸어. 테마 없는 영상 찍어야 할 것 같아. 아, 정신 차려. <laughs> 그렇게 이제 뭐냐 정상이 아닌 테마, 네, 마음의 변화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네, 고스트가 아무것도 없이 발동만 시키면 상대 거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가 무섭냐? 상대가 저랑 같은 3축 덱입니다. 그러면 3축 몬스터를 딱 하고 이제 발동 이제 지정을 시키고, 그러니까 이제 허공으로 라비엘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딱 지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딱 이렇게 가져와요. 로드호그로 이제 그래비티 탁 하고 가져옵니다. 그런 다음에 아 당신의 효과가 아직 뭐냐 고스트 뭐냐 엑시즈 소재가 남아있군요 하면서 소재를 딱 제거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신이 재는 카드를 한 장을 떡하니 특산시켜주고, 그 다음에 라발체 같은 경우는 그냥 릴리즈 소환시켜서 다른 이제 레벨 5짜리 몬스터를 갑자기 소환시키면서 상대를 능욕시키는 그런 이제 콤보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 이제 굳이 뭐였냐 소재가 없기 때문에 상대 소재가 없어가지고 소재 잘 썼습니다 하면서 돌려줍니다. 이게 얼마나 짜증납니까? 마음의 변화.
그리고 그 뺏은 카드로 소재도 제거하고 그걸로 또 때리고 그리고 그걸로 릴리즈해서 그 다른 거 소환시키고 그러기 때문에 마음의 변화가 금지입니다. No cost로 발동만 시키면 상대 거 한 장을 뭐든지 다 할 수가 있어요. 또 다른 <laughs> 예로는 상대가 이제 뭐가 소환시키면 좋을까요? 그래. 즈신? 아, 즈신은 이제 좀 그렇다. 뭐가 있을까? 아, 그래. 아백룡. 저랑 이제 아백룡, 그러니까 백룡, 백룡 미러전 뜨는데, 그러니까 백룡, 백룡 미러전 뜬다고 이제 예상을 합시다. 그러면 저는 이제 백룡밖에 없고 상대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무피드가 없고 상대가 아백룡을 소환시켜서 저를 이제 역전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마침 마음의 변화가 나옵니다. 하면서 이제 발동을 시키면 no cost로 아백룡을 가져오고 아백룡 효과 발동해서 피드 한 장을 상대 거 한 장을 파괴시켜주고 자신도 패에서 아백룡을 소환시키고 그 두 장을 그냥 아백룡 때 뭐냐 발동시킨 템을 못 때리니까 자신 아백룡도 때리고 그 다음에 main phase 2 그 두 장을 엑시즈 소환합니다. 그리고 레벨 8짜리 몬스터 페이그란트, 저희 와가타마시 페이그란트 뭘 그런 걸 소환시키면 진짜 더 설명할 게 많은데 그냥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지를 먹은 이유를 아시겠죠, 여러분? 그만큼 이제 뭐냐 no cost로 한다는 게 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금지를 먹었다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금지 카드를 이렇게 다 소개를 해봤는데요. 오, 금지가 참 이제 먹는 이유가 참 있는 거, 왜 이제 금지를 먹었다는 이유가 좀 뭔가 아실 것 같죠, 여러분들? 뭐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자, 제가 일단 오늘 소개한 카드는 이제 마음의 변화, 짓궂은 쌍둥이 악마, 그 다음에 천사의 자비, 그 다음에 폭정령, 염정령, 암정령, 남정령, 그 다음에 구신노덴, 그 다음에 라바라바라 체인이었습니다. 아, 참고로 제가 이거 남아 돌아가지고 하나 더 준비한 거예요. 예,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면서 마칠게요. 그럼 끝! 빠이빠이!